야왜 이렇게 귀엽냐? 어! 예 그렇게 했어요 아 너무 웃겨 몽배 바지 <laughs> 입고 있는데 목빼 바지 정리 몽배 바지 입고 있는데 목빼 바지 좋리 남재꺼 자 여기 이거 하면 돼요 아까 음, 저 이거 입고 <laughs> 왔는데 이미 입고 왔는데요? 입어요 <laughs> 어, <입었어요. 웃음> 나도 보고 할래 자기 본인이 스타트하고 시작하면 됩니다. 네. 준비, 어 할게요. 시작! <laughs> 아, 왔어졌구요 <목소리> 잘했어요. 아, 했어요름선름선호소 <목소리> 아니에요. 선소왜 이러고 있어? <목소리> 효인씨. <목소리> 아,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옷을 잘 그래, 이거 어쩔 수 없어. 맞아, 맞아, 맞아. 자, 그러면은 허벅지 아, 밑에까지 맞아. 올라갔어요. 이거는 이건. 효인이가 저 바지를 안 입었었으면 충분히 올라갔을 것 같아요. 맞아, 오늘 몸재 있고. 아, 오늘 여러 바지로 무슨 그렇다? 응, 오늘 안 되네. 오늘 <laughs> 역시 몸개그의 장인. 아, 아, 꽃몸빼랑양말이라 꽃 너무 잘어울려 근데 <laughs> 이거 화면에 되게 잘맞는것같아 아까 그렇 화면 조정 느낌으로 자그 <laughs> 다음은